네, 주일학교 때 부르던 찬양이 하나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많이 들어보셨죠? 어떻게 가죠 그 나라? 예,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벼슬로도 못 가고 지식으로도 못 갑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는 나라죠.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역시 우리가 죽어야만 가는 나라입니다. 우리 개인이 각각의 떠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기도 하고, 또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세상 전체를 심판하시는, 그러니까 범우주적인 심판이 이루어질 때 완성되는 그 나라 역시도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합니다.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 가는 나라를 일종의 하나님의 나라를 개인적 종말론이다라고 말한다면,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하여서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역사적 종말론이다라고 말합니다. 예, 정리가 되시죠? 예, 개인적 종말론이 있고 역사적 종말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인 것 같습니까? 아니면 사탄의 나라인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의 현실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핸드폰 앞에서 또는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계실 텐데, 평화롭게 예배 드릴 때 말고 여러분이 내일부터 시작되는 가정과 일터에서 시작되는 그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나라인 것처럼 느껴지세요? 아니면 사탄의 나라인 것처럼 느껴집니까? 제가 예전에 장례를 치렀는데 기억에 남는 장례가 있어요. 참 가슴이 아픈데요. 젊은 가장이 부모님 살아계시는데 먼저 떠났어요. 애들은 10살, 5살. 위로할 말이 없습니다. 왜 그 가장은 그런 병을 얻었는가? 왜 그 병 때문에 죽어야만 하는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고난과 슬픔을 남겨야만 하는가? 얼마나 많은 눈물과 한숨과 슬픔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또 제가 아는 한 목회자분은 이제 둘째 아이를 낳았는데 태어나자마자 수술을 했습니다. 이 장에 협착이 일어나가지고 중학교 때까지 수술 다시 할 때까지 변을 가리지 못하는 그런 어이없고 정말 한심하고, 어떻게 보면 진짜 하나님 왜 이런 고통을 나에게 주십니까? 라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우리 모두가 살아갑니다.
몸과 마음이 아파 시달리고 또 심지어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기는커녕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반목하고 공격하고 정죄하고 대립하고 그야말로 서로를 이렇게 막 물어뜯는 이와 같은 현실을 우리가 바라볼 때 과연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겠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 아닙니까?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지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더 이상 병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곳, 정의와 사랑이 넘쳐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든 이 세상의 모든 일을 떠나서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것을 최종 신앙의 목표로 삼을 수밖에 없어요. 가끔 상담하다 보면 가장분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목사님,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되겠지 모르지만 저는 믿음 지키기가 너무 힘듭니다. 어쩔 때는 지금 그냥 바로 천국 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실 날만 기다립니다. 그런 분들이 한두 분들이 아니더라고요. 현실이 지옥이니까 너무 힘드니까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런 천국을 소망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궁극적으로 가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일반적으로는 내세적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저 세상 가는 거예요. 내세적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문제는 그렇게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 내세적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았을 때 과연 나는 지금 이 시간 여기에서 뭘 해야만 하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셔서 이 자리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면 내가 주님 만나는 그 시간만 소망하고 산다면 내가 살아가는 오늘의 이 시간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겨나게 되죠. 우리 주위의 수많은 악을 보고도 그냥 참고 지나쳐야만 하는가? 모른 척 해야만 하는가? 어차피 천국 갈 거니까. 불평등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저 내세만을 소망하며 모든 것을 참아내야만 하는가? 병들고 아픈 나와 또 주위의 사람들을 보면서 아유, 천국 가실 겁니다. 그냥 아프다가 가세요. 이런 말이 위로가 되느냐 하는 것이죠. 미래의 천국을 위해서 우리는 과연 현재의 지옥을 참아내며 살아가야 하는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참으셨습니까? 내세만을 바라보셨습니까? 그렇게 하시지 않았죠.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주기도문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도록 기도하셨고, 실제로 당시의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그 바리새인들과 적극적으로 논쟁하고 싸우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어요. 병든 자를 고치셨고요. 직접 찾아가셔서 위로하며 만지며 치료하셨어요.
심지어는 가난한 자들을 먹여 살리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을 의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곳에는 악과 죄와 병과 가난과 불평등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없죠. 예, 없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회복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가셨어요. 죽어서 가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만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확장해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예수님께서는 기다리셨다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현세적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어서 언젠가 가는 그 나라를 내세적 하나님의 나라, 내가 이 땅에서 적극적으로 맛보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에서 적극적으로 이루어내고 확장시키는 나라를 뭐라 그런다고요? 현세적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신앙인들은 이 긴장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살다 가도 하나님의 나라를 적극적으로 이 땅 가운데 누리고 이루어내야 돼요. 오늘 당장 인생이 끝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땀 흘려 기도하고 수고하고 애써야 됩니다. 이 긴장 관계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니라 했던 창세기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곳이 어디냐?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즉 말씀과 순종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고요. 거기에 대한 피조물의 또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온 천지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순종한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다라고 그랬습니까? 아주 좋았다. 예, 아주 좋았다 그러죠. 아주 좋았다. 톱이다. 히브리어로 톱. 예, 샬롬. 좋았다. 완전하다. 최고다. 하나님만 좋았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 인간 포함한 모든 피조물도 가장 좋은 상태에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내 인생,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 가정, 일터, 이게 가장 좋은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 뭐냐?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유일하게 순종하지 않는 존재가 있었으니 그게 누굽니까? 예, 사람. 예, 사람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왜 순종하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여러분, 이런 질문 안 해봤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려면 조금 더 완벽하게 만드셔서 불순종하게 못하게 만드시지 왜 불순종하게 만들어가지고 고생을 하시나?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이왕이면 사람을 좀 더 완벽하게 만드셔서 뱀의 꼬임에 안 넘어가고 죄의 유혹에 안 넘어가고 하나님 말씀 지키는 그런 존재로 만들면 되는데 왜 이렇게 불순종하는 존재로 만들어서 고생을 하시나, 불순종하게 해서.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불순종할 정도의 존재가 완전한 겁니까? 아니면 아예 불순종을 못하는 존재가 완전한 겁니까? 주인의 말에 한마디도 어김이 없는 로보트가 완전한 겁니까? 아니면 사사건건 어기는 내 자식이 완전한 겁니까? 누가 더 완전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자신의 뜻에 불순종할 정도의 완벽한 그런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게 어떤 기계적 순종이나 어떤 두려움에 의한 억압적 그런 순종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자율적으로 생각하고 반응할 수 있도록 그만큼 완전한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망이 있어요. 그 욕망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사탄의 욕망입니다. 그 불순종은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해버리죠. 그리고 사탄의 나라를 점점 더 만들어가는 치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순종한 이 아담으로 대표되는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지고 돌아가셨습니다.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이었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불순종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제2의 아담이신 예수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아담이 불순종했을 때 낙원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 땅을 떠나야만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은 그의 아들들이 서로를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불순종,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역시 죽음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죽기까지 죽기까지 낮아지시고 순종했을 때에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유일하고 결정적인 인간의 자세입니다. 뭐가요? 예, 순종입니다. 우리의 삶에 자꾸 싸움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고 죽음이 일어나고 어떠한 정죄가 일어나면 그것은 100% 사탄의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하나님의 나라도 그럴 수 있다? 아닙니다. 사탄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내가 저 사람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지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말씀 때문에 저 사람을 용서하고 안아주면 그것은 100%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 말씀과 인간의 순종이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요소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통치 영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에 이 땅에 여러 가지 축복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기도 하고 또 말을 안 들으면 심판하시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불순종해서 복을 받는 경우가 없어요. 이상한 경우죠. 순종을 했는데 복을 못 받는다. 예, 그것도 이상한 경우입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100%죠. 우리는 순종도 하지 않고 복만 달라고 할 때가 있죠. 줄까요? 안 줄까요? 예, 안 주십니다. 순종이 먼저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소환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왜 문제가 생겼을까? 뭐가 문제일까? 나는 그러한 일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를 점검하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무능하거나 하나님이 사랑이 없으신 것이 절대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도록, 직접 만지고 회복하시도록 저와 여러분이 순종을 통하여 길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그걸 안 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내가 하려고 하니까, 자꾸 우리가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일을 방해를 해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순종하는 자에게 당신의 역사, 당신의 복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항상 그것을 막는 것은 나예요. 나의 불순종, 내 생각대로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주권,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씨앗, 우리 같은 백성, 마지막으로 영토, 하나님의 땅. 그런데 여러분, 이 중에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씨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상태에 따라 달라져요, 땅이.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백성이 순종하면 가나안 땅에 평화가 임합니다. 번영이 임합니다. 그런데 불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지없이 그 땅에 전쟁이 일어나고 침략당하고 망합니다. 이 원리는 지금도 마찬가지죠. 가나안 땅에서만 그런 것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의 땅이라고 주신 모든 삶의 지평 가운데 그 동일한 원리가 지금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정, 직장, 교회, 세상 가운데서 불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세상에 시달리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8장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말씀과 순종의 회복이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회복이죠. 자, 보십시오. 오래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이방 나라들로부터 침략을 당해서 망했습니다. 국권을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름만 이스라엘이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지요. 그렇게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 내십니다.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게 되죠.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보였어요. 아, 이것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드디어 완성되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남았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 속에, 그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와야 했고, 또한 그 말씀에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 나라의 최종 완성본입니다. 건물이 있다고, 성벽이 있다고, 성전이 있다고, 백성이 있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과 순종과 실천이 있어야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죠. 교회 건물이 높이 서 있다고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세상에 어떤 불순적인 생각이 없는 오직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바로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서 아버지가 목사고 장로라고 하나님 나라입니까? 어머니가 권사면 무조건 그 가정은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니죠. 그 가정의 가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만 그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생존 경쟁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물어뜯고 상대방을 짓밟고 일어서는 그 현장에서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단 한 사람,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에 그 직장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건물, 인원수, 종교적 어떤 모습, 그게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이 심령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떨어져야 하고, 그 말씀에 산산이 부서져야 하고, 그 말씀에 철저하게 죽어지고 순종하는 모습이 있을 때에 거기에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오랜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이스라엘에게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갈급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습니다. 그것도 에스라를 통해 기록된 문서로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혁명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문서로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지고 그것이 읽혀지고 낭독되고 깨달아졌다는 이 사건은 성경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택함을 받은 사람들에게만 임하였어요. 그 사람들에게만 선포되고 가르쳐졌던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 모든 기록들이 모아지고 정리되어 오늘날 구약 성경이 되었고, 그때부터 기독교는 비로소 말씀의 종교가 된 것입니다. 말씀의 종교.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예배 드리는 그런 종교 아니죠. 예전 종교가 아닙니다. 예전을 우리가 드리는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예수가 있기 때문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 예전 자체가 우리 신앙을 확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을 아무리 해도 잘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만 드리니까, 예배만 드리니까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가 상상하는 그냥 마음의 위로만 받고 돌아가시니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시고 계실 텐데, 내가 그냥 예배 드리러 왔다, 한 시간 예배 보러 왔다, 그냥 마음의 위로를 받으러 왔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어지는 시간이고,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말씀이 임하는 시간입니다. 그 하늘의 높으신 뜻이 오늘 이제 글로 주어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하늘의 뜻을 알기 위해 돌을 닦고 수양을 합니다. 개벽을 알고 싶어 하고요. 인간의 본성과 하늘의 이치를 깨달으려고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모아놓은 것을 뭐라고 하냐면 경이라고 하죠. 경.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의 기록. 그러니까 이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깨달은 사람에게는 공통적으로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울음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요? 영원한 초월적 말씀이 한낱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의 삶의 지평으로 들어오게 되면 영적인 충격을 받아요. 이 심정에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하나님 말씀을 처음 받았는데 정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따발총처럼 귓속으로 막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옵니다. 막 따발총처럼 제 귓속으로 파고 들어옵니다. 이 심장을 흔들어 버리죠. 울음이 저절로 막 폭파됩니다. 그 희한한 일이죠. 말씀을 다 깨달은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이 귀로 들려지기 시작하니까 그냥 내 심령이 완전히 막 뒤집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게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임하고 그 심령에 반응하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성벽과 성전이 완성된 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의 심령 가운데 임하고 그 반응으로 눈물이 터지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8장 8절 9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그 낭독하는 것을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예, 다 우는지라 그랬죠. 부흥사가 있었던 게 아니죠. 막 앞에서 설득하고 막 피를 토하고 그런 설교가 있었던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찬찬히 읽고 그 옆에서 그 말씀을 깨닫도록 도와주는 교사가 있었고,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들을 만한 귀가 있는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들이 그 말씀 앞에 다 울었다. 뭡니까 여러분? 순종의 첫 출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에 우는 것, 어린아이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전능하신 말씀 앞에 우는 단계가 바로 인간이 순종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시작점이죠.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진정으로 시작되는 곳은 어디냐? 마음입니다. 내 자아가 말씀 앞에 파괴되는 경험을 하게 되어 내 존재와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산산이 부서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인간은 순종이 가능하죠. 그 무너진 자아를 통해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고 순종하게 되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열정적인 일꾼들이 참 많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애를 쓰시는 수많은 봉사자들이 한국 교회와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려가 되는 것은 자기 생각과 자기 열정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순종하지 않는 또 다른 불순종의 모습이죠. 우리 모두가 다 세밀한 영적인 거울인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셔야만 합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 때문에 목사를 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직분을 담당하고 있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각 부서에 가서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는지, 우리가 왜 선교를 하며 왜 우리가 각 부서마다 주일마다 때로는 평일에 그렇게 열심히 봉사를 해야만 하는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 동기를 점검 받으셔야 합니다. 내 고집을 실현하는 장소인지, 내 말을, 내 생각을 유일하게 들어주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정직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셔야만 합니다. 말씀 없는 열정은 그 자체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죠. 묵상 없는 열심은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또 봉사를 안 하시려고 하는 건 아닙니까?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죠. 네, 뭐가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가? 뭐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어렵게 만드는가? 뭐가 이 세상을 이렇게 요란하게 만드는가? 묵상 없는 열심, 묵시 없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힘을 의지하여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순종, 반드시 순종하셔야 합니다. 전반기가 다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모두가 점검해야 할 것은 나는 과연 말씀 앞에 순종하였는가이죠. 뭘 점검해야 된다고요? 올 전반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얼마나 벌었는가? 얼마나 많이 벌었는가? 이거는 순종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뭐에만 신경 쓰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복입니다. 씨의 조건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지평을 결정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반대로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늘 땅만 생각하죠. 땅 얼마나 주실 건가? 복 얼마나 주실 건가? 이것만 생각합니다. 거꾸로 됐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복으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가를 점검하시고 또한 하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겠다라고 결심하십시오. 이 땅에 이루어지는 천국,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이 나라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순종하겠다고 결심한 여러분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반기보다도 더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그곳에서부터 시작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당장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느낄 수 없다 할지라도, 전반기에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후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죽어지고 내가 산산이 부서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와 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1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